DNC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원장입니다. 요새는 그 심장병 아이들 이첨판 폐쇄부전증에 대한 보호자분들의 지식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상당히 많이 올라가서 요즘에는 저희한테 먼저 이 약을 써보는 게 어떤지에 대한 뭐 이런 제안을 먼저 해주시는 보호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그러면서 많이 나오는 약물 중에 하나가 톨밥탄이라고 하는 약에 대한 걸 저한테 최근에 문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걸 써봤더니 좋은 효과를 봤던 친구들이 있다. 우리 아이는 이 약을 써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하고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톨밥탄이라고 하는 약은 쉽게 얘기하면은 항이뇨 호르몬, 그러니까 항이뇨, 오줌을 못 싸게 하는 호르몬이 있어요. 이게 보통 이제 집합관에서 오줌이 나가는 데 쪽에서 항이뇨, 오줌을 못 싸게 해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줌을 너무 많이 쌀까봐 그거를 차단하는 이뇨제예요. 그게 항이뇨 호르몬을 억제시키는 목적으로 해서 오줌의 양을 늘려주는 이뇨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는 루프성 이뇨제, 뭐 퓨로세마이드나 뭐 토르세마이드나 뭐 이런 친구들은 이뇨 효과를 보기 위해선 나트륨과 함께 다닙니다. 그래서 뭐 이뇨제를 세게 쓰면 나트륨의 수치가 떨어지죠. 그 대신에 이제 이뇨 효과가 크기 때문에 보통 루프 이뇨제를 가장 심장병 아이들에서는 많이 써요. 그러면은 이 톨밥탄이라고 하는 이뇨제는 언제 쓰는 거냐? 원래 나트륨이 낮은데 이뇨를 시켜줘야 되는 경우. 왜냐하면 이뇨제를 계속 쓰면 나트륨 수치가 더 떨어질 건데 이뇨를 더 시켜서 오줌으로 더 많이 빼주고 싶은데 나트륨이 낮아서 못 쓸 때, 보통 요럴 때 톨밥탄이라고 하는 이뇨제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심장병이 단계가 C단계, D단계가 넘어가는 친구들은 보통 나트륨 수치가 정상적으로 유지된다기보단 정상보다는 좀 낮은 상태로 원래 유지가 되고, 요게 급성이 아니라 만성의 상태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나트륨의 수치가 조금 낮다고 해서 신경 증상이나 이런 임상 증상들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약이 원래 이제 부종 빼주거나 나트륨이 낮은 아이에서 이뇨 효과를 기대하기 위해서 이 약물들을 사용을 하는데, 이게 예전부터 인의에서 사람 쪽에서는 그 울혈성 심부전 환자에서 요 약을 사용을 좀 했었어요. 2012년, 2013년도 뭐 요때도 요거와 관련된 논문들이 나왔었고, 저도 이제 학교에 있을 때 나트륨 수치가 너무 낮아서 이뇨제를 계속 쓸 수가 없는 친구들에서 이 톨밥탄 사용을 좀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조금 쓰다가 제가 이제 사용을 안 했던 이유는 약값이 너무 비싸요. 이게 근데 말도 안 되게 비싸가지고 이거를 계속 이렇게 보호자분들한테 사용을 권하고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조금 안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사용을 안 했는데 그때와 지금이나 그 약의 기전이나 이런 건 크게 달라진 바가 없는데, 이제 보호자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건 요 약을 루프 이뇨제랑 같이 써주면은 이뇨 효과는 기대를 하면서 뭐 신장 수치는 좋아지고 뭐 콩팥에는 데미지를 덜 준다, 뭐 요런 식으로 이제 받아들이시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게 제한적인 경우에는 그런 결과값들이 나올 수 있지만 엄밀히 따지면 이거와 관련돼서 대규모로 연구가 진행된 바는 없다. 이게 단편적인 개개인의 그 경험에 의존한 것이기 때문에 아직은 신뢰할 만한 수준의 결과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 조금 더 이런 약물 사용에 대해서 저는 조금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영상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안녕.